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씨농장장입니다. 오늘은 예초기, 예초기 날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앞에 예, 소개하려 합니다. 한, 여러분 앞에 소개한 게 아니라, 아, 어떤 게 우리 초보자들끼리 예, 한번 이렇게 어떤 게 사용한 것이, 칼날을 어떤 게 사용한 것이 좋을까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것은 이건 체인, 체인 날이 돼 있고, 체인으로 돼 있고요. 이건 일반 칼날로 돼 있고, 이건 또 줄날, 또 이건 또 뭐 무시무시하게 또 이게 와이어브러시로 돼 있네. 그래서 이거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예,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할 것이 이 무시무시한 와이어브러시 이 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와이어브러시를 놓고요. 또 여기다가 예, 와샤, 와샤 역할을 하죠. 이게 예, 와샤 역할을 하는 거 장착하고요. 예, 낫또를, 낫또를 조이겠습니다. 항상 날이 반대 방향이라고 그랬죠. 이게 회전하면서 풀릴 수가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하면은 예, 회전할수록 그 조여지거든요. 근데 큰, 큰 화물차라든가 대형 버스들은 이쪽 저쪽 그 왼쪽 조수대는 조수대 바뀌고 운전대 바뀌고 다 이렇게 옛날입니다. 옛날 왼쪽으로 돌려서 푸는 거, 아, 잠그는 거. 자, 또 시동을 걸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예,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게 밧줄입니다. 그래서 밧줄을 여기 손잡이 요 앞에 예, 딱 겁니다. 예, 걸면은 저쪽에 무게중심이 좀 덜 나가니까 좀 어깨가 팔이 좀 덜 아픕니다. 자, 이거 저는 오토바이 밧줄로 좀 해고요. 자, 풀매로 가겠습니다. 발주만 조금 해보려합니다.
아이고, 이게 기계가, 이게 날이 상당히 무게가 나가니까 힘드네요. 이런 잘라지기는 잘라지는데, 잘라지기는 잘라지는데, 어, 권호가 쉽지 않네 이거. 아이고, 조금만 해도 무지하게 힘들어 그럽니다. 나름 권호가 쉽지 않네. 자, 두 번째는 이게 체인, 체인 이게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예, 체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아, 뒤에, 뒤에 키를 못으로 잡아야 됩니다. 예, 뒤에, 날 뒤에가 이 키구멍이 있습니다. 와마. 예, 이렇게 넣고 이렇게 돌려보면 딱 걸린 데가 있거든요. 이게 두꺼울까? 두꺼워서 안 걸리나? 예, 걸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풀리고. 자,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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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자, 돌렸을 거요. 약간 이게 또 안 빠져. 이게 너무 두꺼웠나 봐. 됐고요. 또 실험해 보러 가겠습니다. 자, 또 해보겠습니다.
이게 체인은 아까 그 와이어브러시보다는 조금 낫네. 예, 체인 톱날은 와이어브러시보다는 좀 나아요. 그래도 좀 무섭습니다, 좀. 근데 이것도 좀 기계가 알피엠이 좀 높아야지 잘 깎아지네. 이제 다음 건 저 줄날, 줄날으로 또 하겠습니다. 또 줄날을 설치하겠습니다. 줄날도 똑같겠지? 여기 있고, 음, 이거 먼저 칼날을 먼저 설치하고요. 줄날을 낍니다. 이거 여기를 이걸 잠그고 할까? 이거 잠가야 되겠지? 음, 이게 이게 빼고 한가 봐. 빼고 빼고 해야지 이게 나사가 들어가네. 짧아버리네, 저거 넣으면은. 그래서 이것만 넣겠습니다. 그렇지. 음, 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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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이것을 한번 박히면 잘 안 나오네. 뭔 일이야. 그다음에 또 나가서 해보겠습니다. 자, 줄날도 한번 보겠습니다. 줄날도 아이고, 줄날도 힘들고 체인도 힘들고 와이어브러쉬도 힘들고 다 힘드네. 하긴 예초기 작업이 힘 안 들 것이 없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칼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칼날을 장착하겠습니다. 칼날은 다 들어가네. 자, 또 칼날도 한번 실험하러 가겠습니다. 자, 칼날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칼날로 했더니 역시 얘 것이 좋은가 봐요. 이 칼날로 하니까 힘이 안 들구만. 저 줄날이나 뭐 체인이나 뭐 와이어브러쉬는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칼날은 좀 힘이 거의 반밖에 안 드네.
제가 뭐 결론 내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내가 이거 칼날, 줄날, 어야브러시, 이건 체인날 여러가지 써봤는데, 제가 사용한 바로는 톱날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톱날. 이게 제일 힘이 안 들고만 가볍고 풀도 싹 잘라지는데, 이거 이런 것들은 풀을, 풀을, 풀을 그냥 아주 뭉갠 것 같아. 그래서 그 잘라지는 그 과정도 아주 막 가루를 만들어 버리고, 그런데 이것은 딱딱 베어지는 느낌 있죠. 뭘 베이는 거고, 이건 아주 갈아 뭉개 버린 거고. 근데 갈아 뭉기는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나 이런 거 안 쓰기로 했습니다. 이거 안 쓰고 요 오로지 칼날, 칼날만 사용하렵니다. 아까부터 요 왼수가 이거 안 나왔는데, 예, 이거 유튜브 보고 또 이거 내가 사, 귀가 얇아 갖고 유튜브 보고 하나 샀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배터리로, 배터리로 한다네, 배터리로. 그 배터리로, 예. 지금 보세요. 예. 배터리 스위치가 있고요. 어. 어, 소리는 그럴싸한데 뭐 잘라지질 않아. 잘라지지 않아. 풀은 안 잘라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나온 거, 그리고 이런 거나 잘라지고 그렇습니다. 얘들 우리 손자 주면 장난감 쓰고, 근데 또 위험하죠. <laughs> 위험해서 줄 수는 없고, 하여튼 그 장난감 수준이에요. 이런 거, 이런 거 절대 사지 마세요. 이거 아무짝에도 필요 없습니다. 비어지도 않아요, 풀이. 예, 이상 그 승씨 예, 농장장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여러분, 여러분한테 시원한 환이라고 나 혼나버렸네. 도와줄 껐는데. 제가 요 며칠 전에 예, 길거리에서 그 풀 벤 사람들 있죠, 도로가에. 예, 그, 그 사람들은 이제 완전 예, 예초기 이제 전문가죠. 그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 너네들은 왜 기계를 예, 투 사이클만 쓰냐, 포 사이클 그 혼다에서 나온 거 이런 것도 좋지 않냐 그랬더니, 아이고 형님 그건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서요. 하루 종일 짊어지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거는 투 사이클로 이 기계로 쓰더라고요. 그리고 또 날을 뭘로 쓰냐니까 이 칼날, 기존에 있던 거 이걸 쓰더라고요. 그래서 줄날 같은 것도 있고 막 그러더라. 그런 거 여러 가지 있더라. 근데 아이고 그, 그 힘들어서 못 써요.
그 혹시 이제 줄날 같은 데는 그 잔디 같은 데 이렇게 쇠 그, 그, 그 돌 같은 데 뭐 가로 그, 그 가로등 밑에 이런 데는 혹시 쓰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의 안 쓰고 이 칼날로만 쓴다 그래. 그, 그 전문가들이 더 잘 알겠죠. 전문가들이 써본 경험으로, 아, 그 사람들은 막 열대 명씩 몰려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 기계를 한결같이 보니까 다 이런 투사이클 기계더라고요. 포사이클은 한 개도 없고, 또 이렇게 배터리로, 배터리로 쓴, 싸, 내가 물어봤어요. 또 배터리로 쓰면 조용하지 않느냐, 충전만 해서 쓰면. 근데 힘이 약해서 안 돼요. 그 사람들이, 예, 그 사람들은 일 년 열두 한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 말들이 맞죠. 예?